마음의 자유함과 풍요를 선물하는 영성도서. 기도. 사도 야고보는 말합니다. 여러분이 구하여도 받을 수 없었다면 그것은 잘못 구했기 때문입니다. 한동안 기도를 계속 했는데도 그 기도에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한 적이 있는지요? 그것은 당신이 잘못 구했기 때문입니다. 채워지지 않은 필요나 충족되지 않은 바람이 있다는 믿음에 근거하여 드리는 기도는 참된 과학적 기도에 부응하지 않습니다. 신께서 무엇인가를 행하여 달라는 기도, 무엇인가를 공급해 달라는 기도, 누군가를 치유해 달라는 기도는 마찬가지로 파워가 없습니다. 치유가 행해질 수 있도록 치유사나 교사에게 의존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잘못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의 내면, 곧 우리 자신의 의식 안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는 믿음은 우리의 조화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는 믿음의 장벽입니다. 참된 기도는 우리들 바깥의 어떤 존재를 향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존재 바깥의 어떤 것을 기대하는 기도도 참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선한 모든 것은 내면에서 찾아져야 합니다. 신을 우리들 존재의 실제로서 인지하게 되면 모든 선이 바로 그 존재 안에, 당신과 나의 존재 안에 태어날 때부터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존재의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하고 조화롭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시며 이 생명은 자급자족합니다.
그는 우리의 영혼이며 우리는 순수하고 불멸합니다. 하나님은 개인의 의식이며 이것은 우리 존재의 지성을 구성합니다. 바르게 말하자면 신이 있고 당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이 당신으로서 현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에게 무한한 선을 보장해주는 일원성입니다. 신은 개인적인 존재의 생명이요, 마음이요, 몸이요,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개인에게 그 무엇도 더해질 수 없으며 참된 기도는 이러한 진실을 계속적으로 인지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참된 존재, 우리의 유일한 존재의 무한한 본성과 성질에 대한 의식적인 알아차림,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안에서 구하고 요청하고 기다리는 대신 이 의식을 통해 우리의 생각이 내면으로 향하고 고요한 작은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청하기 전에도 아버지께서는 다 아시고 그 필요를 충족시켜 주실 것이라는 미세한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여기에 위대한 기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신은 모든 것 안의 모든 것, all in all이고 영원히 화연하십니다. 화연되지 않은 선이나 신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이미 우리 안에 있고 항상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선은 이미 있고 영원히 물질화되어 나타납니다. 이러한 진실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응답받은 기도입니다. 우리의 건강, 부, 직업, 가정, 조화는 멀리 떨어져 계시는 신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채널이나 사람이나 장소에 달려있지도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없는 곳 없이 우리 자신의 의식 안에 영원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실의 인지가 바로 응답된 기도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개인적인 존재의 완전성을 설명해 줍니다. 바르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있고 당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진실을 이해하지 않으면 바르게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기 자신과 신의 진정한 관계를 알지 못하면 기도는 맹목적인 믿음이나 신앙이 되어 버립니다. 응답된 기도를 가져오는 것은 우리들 존재의 하나됨, 생명, 진실, 사랑의 하나됨에 대한 우리의 의식적인 깨어있음입니다. 참된 기도를 구성하는 것은 신적 존재, God being의 화연으로서 우리의 생명, 우리의 마음, 우리의 활동을 계속적으로 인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신적 존재를 우리들 개인의 유일한 실제라고 알아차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신의 성취로서 모든 것을 두루 포함하고 불멸이며 신성한 존재의 완전함과 온전성으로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진실에 의식적으로 깨어 있음이 기도입니다.